자기소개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브리즈번 IHALS에서 공부하고 있는 김예원입니다. 브리즈번 시티에 위치한 IHALS라는 어학원에서 공부하고 있고 Pathway라는 IELTS 과정 20주 코스 공부하고 있고 현재 지금 11주 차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 어학원을 다니게 된 계기가 무엇인가요?
저는 호주 TAFE에서 childcare를 공부를 예정을 하고 있고 따로 어학 점수인 IELTS나 PTE 점수가 없어요. 그 점수 대신 어학 연계 Pathway 과정을 통해서 영어를 공부를 하고 싶어서 어학원을 선택하게 되었고 조금 더 현지만의 영어 그리고 조금 더 문화에 빨리 적응하고 싶어가지고 어학원 과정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IHALS 어학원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분위기, 장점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저는 일단은 오전에는 일을 하고 싶고 오후에는 공부를 병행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어학원을 찾다가 ALS를 보게 되었는데 월요일부터 목요일 4시부터 5시는 선택해서 들을 수 있는 수업이고 5시부터 이제 8시 40분까지는 정규 수업이어가지고 딱 제가 원하는 시간이어가지고 ALS를 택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다니고 있는 클래스의 국적 비율과 한국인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저희 클래스에는 16명 정도 있어요. 한국인이 저 혼자뿐이에요. 50% 정도는 브라질 친구들이고 그 외 나머지는 인도 친구, 일본인, 중국인 다양한 국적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을 하고 계신다면 어느 시간대 일을 하고 계신가요?
저 일 병행하면서 학교 다니고 있고 대체적으로 월요일부터 목요일 오전 시간대 6시 반부터 12시 사이에서 4일 정도 근무하고 있습니다.
일을 구하시는 건 어렵지 않으셨어요?
네, 한국에서의 그 백그라운드가 있어가지고 운이 좋게도 <laughs> 쉽게 구할 수 있었습니다.
<laughs> ALS 어학원의 가장 큰 장점이나 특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가장 큰 장점은 보안하고 시설을 말씀드리고 싶은데 ALS 입학을 하면 이렇게 학생증을 주세요. 학생들만 이제 탭해서 들어갈 수 있게끔 해가지고 그만큼 보안이 철저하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는 생각보다 학교가 넓고 크더라고요. <laughs> 그라운드 플로어에는 카페도 있고 1층에는 학생들 점심 식사 싸와가지고 밥 먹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쉴 수 있는 릴렉스 존도 있고 테라스도 있어가지고 학생들을 위한 시설도 많다는 점, 그리고 감사하게도 한국인 직원분들이 많이 상주해 주셔가지고 쉽게 다가가서 질문할 수 있는 점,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수업 중 특별히 기억에 남는 수업이나 활동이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솔직히 모든 수업이 다 특별하고 재밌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정말 감사하게도 모든 수업마다 매번 엄청 열심히 준비해 주셔가지고 하나하나 잊지 못한 수업이고 거짓말 안 치고 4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요. <laughs> 그만큼 하나하나 다 재밌고 의미 있는 수업이에요. 네.
선생님 누구세요?
캐틀린이라고.
출신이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저도 4시간이 너무 <laughs> 재밌었거든요.
<laughs> 아, 진짜요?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여기 다닐 때.
선생님이 먼저 물어봐요. 어떤 수업을 조금 더 체계적으로 받고 싶냐. 학생들마다 하나하나씩 말하도 한 두세 개 정도 말을 해요. 어떤 학생은 뭐 grammar를 조금 더 공부하고 싶다, IELTS speaking 뭐 task 몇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거에 맞춰서 반영을 해주셔가지고 그 다음 주 수업에 그게 바로 학생 피드백을 많이 받으면서 선생님이 자료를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상 받았다고 하셨는데 어떤 상 받으신 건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아, 운 좋게 상을 <laughs> 받았는데 이게 6주에 한 번씩 상을 받을 수 있게끔 어워드가 있더라고요. 뭐 출석률이 좋다던가 반에서 이제 조금 우수한 학생을 뽑아서 받는 상인데 운이 좋게도 제가 지난주에 받게 되었어요. <laughs> 감사해요.
축하드려요. <laughs> 지금 거주하는 지역이 어디실까요? 학교 마치는 시간이 조금 늦은 편인데 귀가가 어렵진 않은지.
홀랜드 파크 웨스트라고 시티에서 버스 타고 한 15분 정도의 거리에서 거주하고 있어요. 학교 끝나면 여기 1, 2분 거리에 킹조지 버스 스탑이 있는데 거기서 트램 타고 이제 집 안전하게 귀가하고 이 버스 배차도 10분? 15분에 한 대 있어가지고 별 스트레스 없이 잘 하교하고 있습니다. <laughs>
iWorld 유학원을 통해 진행한 경험 자유롭게 말씀 가능할까요?
그럼요. 아는 지인이 여기 호주 브리즈번에서 이제 공부를 먼저 하고 있어가지고 연락을 해봤어요. 혹시 괜찮은 유학원 추천해줄 수 있냐.
<laughs>
지인이 연계하고 있는 유학원을 바로 고민 없이 알려주더라고요. iWorld 정말 좋으니까 한번 상담 받아봐라. 아이월드에 바로 상담을 했죠. 리나님께서 섬세하고 세심하게 상담을 열심히 도와주셔가지고 바로 고민 없이 이제 아이월드와 함께하게 됐고 호주 도착해서도 잘 적응하고 있는지 사후 관리도 잘 해주셔가지고 최고의 유학원이다. <laughs> 정말 도움 많이 받았고 열심히 도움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인터뷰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laughs>